자, 제드를 쓸 건데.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야, 가렌 저거 잡아야 되지 않을까, 승준아? 솔직히 우리가 top 두 개인 것도, top이 두 명인 것도 미안한 건 사실이야. 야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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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림자 따위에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야, 궁 생기면 들어가자. 나 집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승준아?
약점일 뿐이야.
야, 승준아 위험한데? 야야, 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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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안하다, 승준아. 근데 내가 어쩔 수 없었다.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
오, 자크.
날 부정하지 마.
자크 잘하고 있어.
우쭈쭈쭈쭈쭈. 가서 맘마 좀 더 먹고 올래?
아이, 자식.
가려진 길이라면 두려울 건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해, 승준아.
그림자에서
야, 잡자, 잡자, 잡자. 저 가렌 잡자, 이제. 오, 잠시만. 승준아, 위험한데, 나. 야, 나 집 간다. 야, 승준아, 지금 들어갈래, 말래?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야, 내가 QW 있어가지고, 아, WQ 써가지고 잡을게, 가렌. 너도 도와줘도 돼. 오케이? 간다.
가슴 속에 그림자가 있지.
안 되겠는데? 야, 그냥 집 가자, 집 가자. 왜 안 나와? 승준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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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렌 빼. 승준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일단 같이 집 가자. 둘 다 집 가도 상관없어.
오케이, 궁 생겼고.
학살 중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자, 나쁘지 않아, 승준아. 오, 케인 잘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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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이기는 거 각인데, 이거 시간 문제인데. 자크. 물이 통통하게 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기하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아하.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준아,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간다. 하나, 둘, 셋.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지금 아닐 것 같아. 왠지 들어갔다 뒤질 것 같아. 야, 야, 승준아, 지금 들어간다. 아씨, 각이 안 나와.
제압되었습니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승준아, 이제 들어가자. 간다? 간다?
그림자가 나를 일깨웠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미친. 내 방 등이 나가려고 하네. 미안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야, 승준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승준아, 미안해. 내 잘못이야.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승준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안해, 승준아. 내가 여기까지밖에 못하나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다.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아우, 진짜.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솔직히 지금 좀, 가렌 좀, 솔직히 좀 쫄았을 거야. 100%. 야, 들리지? 아, 니거 근데 마이크 왜 그래, 승준아?
억지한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당연하지. 당연히 들리지. 승준아, 슈.
그림자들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니네 형이 못하는 걸로 알려주겠지. 그건 사실이야. 어우, 레벨이 높아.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부담이. 부담스러워 좋다. 뭘 해도 나쁘지 않아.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이런 것. 아, 진짜. 게임도 마음대로 못하는 세상.
비극이라니 아껴둔 무슨 소용이야.
참 슬픈 세상이야. 아, 승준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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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미안하다. 네가 차마 죽는 건 못 보겠는데 죽진 않을 것 같아. 아, 진짜. 아, 진짜 가렌 때문에 진짜 화가 난다, 진짜.
소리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통을 끊어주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지금 못하고 있는데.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처형되었습니다.
가렌이 약해요. 많이 약해요. 하나, 셋, 넷, 다섯.
헛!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뭐, 아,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가야지. 내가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지마, 오지마. 어그로 내가 좀 더 뺄게, 어그로. 숙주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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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간다.
같은 소리 하지 마.
아야, 승준아, 안 잡냐? 잡아야지. 승준아, 잡아, 잡아, 잡아. 괜찮아, 괜찮아, 잡아, 잡아. 야, 승준, 승준, 승준. 승준아? 내 죽음이 뭐가 된 거야? 야, 나 뒤진 지가 언젠데. 야, 잡아야지. 아, 승준아, 너까지 죽는 거야? 아, 야, 밑인 놈아.
설마 또?
죽은 사람이 죽는 거야. 아, 진짜.
전장의 지배자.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그러니까 초반에 용 잡은 건 잘했는데 살짝 망한 감이 벌써 스멜이 느껴져. 뭔가 망하고 있어. 망해가고 있어. 아니, 케인이 잘해주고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케인은 좀 플레이가 그지 같은데 우리 케인은 잘하고 있어.
속박의 굴레를 벗어.
Q를 만렙을 찍었다, 승준아.
전장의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승준아, 너 왜 걷다가 있니? 어느 순간 포탑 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CS가 없을 텐데. 야, 승준아, 이제 들어와야 돼. 야, 지금 뒤쪽으로 와. 포탑 깼어, 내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오다다다. 오다다다다다.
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다. 솔직히 우리가 못한 거 사실이야. 인정해야 돼. 인정할 때는. 승준아, 지금이야. 점화 붙이고.
난 어둠 속에 숨은
붙여야 돼, 또. 괜찮아. 피 빨면 또 우리가 또 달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호도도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 가렌이 초반에 너무 많이 컸어. 초반에 안 크다 나중에 너무 잘 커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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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형아 형아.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좋다. 아, 내가 이거 왜 썼지? 궁 깔끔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승준아, 나 궁이 2레벨이 됐어. 그런 의미에서 한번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야, 여기까지 넘어오면은 잡자. 오케이? 간다. 뿅뿅뿅. 승준아, 승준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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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아, 또 죽는, 야, 잠시만. 야수가 뭐야.